안녕하세요 물결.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식사는 하셨나요? 물음표 점심이네요 물결.
네, 방금 전에 먹고 커피 한잔하고 있어요.
저도 먹었어요. 회사에 계시나봐요. 물음표.
네, 지금은 회사죠. 하하.
위치가 저랑 가깝네요. 저도 이 근처에서 회사 다녀요.
업무 중이라 늦게 확인했어요. 쉬는 시간이에요.
아, 아, 네, 저도 쉬는 시간이에요. 퇴근하고서는 주로 뭐해요? 물음표.
약속 없으면 보통 집에 들어가서 쉬는 편이에요.
그러시구나. 저랑 비슷하네요.
저는 이제 퇴근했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저는 야근 조금 하다 들어갈 것 같네요. 퇴근 시간 바로 전에 업무 요청이 오는 어이없는 일이. 좋은 아침입니다.
굿모닝.
지금 출근하시나요? 물음표.
네, 지금 버스 탔어요.
저도 지하철역 가고 있어요. 사람 무지 많네요. 출근 완료 물결. 오늘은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